작년에 되게 안 좋은 케이스를 한 명을 만났어. 정말 안 좋은 케이스야. 너희가 이럴까 봐 미리 얘기할게. 수학을 잘했던 애야. 내신 일 등급, 모의고사 일 등급 되게 잘했던 애야. 수학을 일 등급 찍는 친구가 선생님 수업을 겨울방학 때 처음 듣고 신세계였대. 그래서 어, 되게 많이 전파를 하더라고. 선생님은 전파하고 어, 배성민이 짱이다 라고 열심히 얘기를 하면서 전파를 하다가 얘가 아예 수학 공부하는 스타일과 문제 푸는 스타일을 완전히 바꾼 거야. 배성민의 스타일로 다 바꾼 거야. 그러더니 삼월 모의고사를 망했어. 그래도 혹시나 하고 그래도 믿었대? 믿고 중간고사를 봤는데 중간고사까지 망한 거야. 그리고 배성민의 안티가 되면서 학원을 나갔어. 정말 안 좋은 케이스였어. 이런 애들이 있어. 뭐냐면 이게 왜인 것 같아? 문제 푸는 스타일을 다 바꾼 거야. 모든 문제를 이런 식으로 하나씩 분석하면서 풀기 시작한 거야. 야, 그러면 안 돼? 야, 우리 지금 공부하니까 분석하고 있는 거야? 너희 제발 그냥 문제 푸는 거랑 분석하는 거는 따로 빼는 거야. 야, 첫 시간에 얘기했잖아. 첫 시간에. 항상 우리 문제는 모든 직관 동에서 최대한 빨리야. 너희 원래 풀듯이 푸는 거야. 이 말 이해가지? 원래 풀듯이 빠르게 풀어. 빠르게 풀고 채점을 하고, 제발 좀 채점하고 맞았다고 동그라미 치지 말라고. 이거를 정확하게 이렇게 다 증명해서 풀지 않은 문제들은 다시 증명해보라고. 채점한 뒤에 두 번씩 푸는 거야. 기출들은. 근데 첫 번째 풀었더니 이거는 완벽하게 푼 것 같아. 이런 것들은 분석할 필요 없잖아. 넘어가. 그런 문제 말고 약간 애매한 문제들, 틀린 문제들, 시간 오래 걸린 문제들, 이것들 위주로 하나하나 분석하라고. 오답할 때 분석하라고. 이해가지? 이거 하라는 거야. 이런 분석을 안 하잖아? 그냥 문제만 많이 풀잖아? 이상한 직관을 쓴다니까. 아, 중점일 것 같아. 이렇게 보인다니까? 컨디션이 안 좋으면? 이해가지? 그래서 다 증명해보고 있는 거야. 처음 풀 때 이렇게 증명 다 하고 있는 게 아니야. 알겠지? 하나하나 분석해서 다시 풀고, 분석하는 거 따로, 문제 푸는 거 따로야. 꼭 이래야 돼. 너희 문제 스타일을 확 바꾸면 안 돼. 빠르게 푸는 거야. 빠르게. 시간이 없어. 이렇게 못 풀고 있는 거야. 시간이 없어. 아니 예전에는 시간이 남았던 친구가 하나하나 분석을 다 야, 삼 점짜리 분석하고 있어. 이 시간이 없지 당연히. 안 나오지. 야, 내신 시간이 없잖아. 적잖아. 언제 분석하고 있냐고. 점수가 안 나와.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.